와, 스탯 마이너스 없다. 다행이다. 스피드 살짝 마이너스인데 괜찮아. 요거 부적은 luck 삼 효과입니다. 삼 맞나? 이인가요? 삼인가요 이게? 비방템입니다. 이? 어, 뭐야, luck도 마이너스 없었던 거야? 이러면 원피맥도 삼 소울로 바꿔줄 수 있고, 악마방 투하트도 그 악마방 투하트도 원하트처럼 살 수가 있습니다. 왜냐? 투하트는 피맥 두 개를 요구하죠. 피맥이 하나일 때는 원피맥 투소울. 그치만 다 갈아버린다면은 삼 소울로 되기 때문에 고피바디라 삼 소울은 곧 원피맥. 예. Spooky Blast. 폭탄 터지면 댐지 두 배짜리 응애가 나옵니다. 예. 왜 맞지? 드캐다. 드캐 못 참지. 어. 아, 근데 폭 살짝. 아, 씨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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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 오냐? 야, 원을. 오호! 고닥 됩니다. 확률. 예, 이 구조 살짝 여담인데, 공중이면은 그 티엔티 안 부셔도 발판 밟을 수 있잖아요. 근데 공중이어도 여기 티엔티 부셔야 됩니다. 왜 부셔야 되냐면은 방보상으로 트롤폭이 나오면은 가불기 걸려요. <laughs> 왜냐면 티엔티는 남아있고 방보상이 트롤폭이 나왔는데 <laughs> 이제 트롤폭이 티엔티를 건드리고 피할 수 있는 곳이 아예 없어져요. 완벽한 가불기. 어. 공중이어도 항상 저 티엔티를 부셔줘야 되는. 예. 참고로 감동 싫어합니다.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 야, 솔직히 데미지 주지마. 어, 딜 필요 없어. 보딜 줘, 제발. 안 맞아도 됩니다. 예, 맞으면 더 좋긴 한데. 맞췄어야지. 아. 아. 아, 솔직히 보딜이 더 좋은. 아, 물론 고밤 세지긴 하는데.
물론 나갔다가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치, 나갔다가 들어오면 되긴 하는데 이미 밟은 상태라면 캐릭터가 여기에 있어. 어, 트롤폭은 가운데 나오고, 여기서 트롤폭이 가운데 나오고 이 트롤폭이 터지기 전까지 과연 여기까지 갈 수가 있을까요? 못 갑니다. 예. 물론 continue skill을 쓰면 되는데 그 차라리 continue skill 쓸 거면은, 예. 그리고 티엔티 푸시면 확률적으로 어차피 번트 펜도 나와서, 예, 웬만하면은 그냥 티엔티 푸시고 하는 게 나아요. 예. 어려운 것도 아니고. 성수 있다! 자, 참깨, 아, 엑스라지네? 진짜 게임이 많이 변했어. 어, 옛날에는 스티븐에서 데미지 나오는 걸 말했고, 성수 뜨면은 쌍욕부터 박았는데, 성수 떴다고 좋아하고, 스티븐에서 데미지 나왔다고 아쉬워하는 <laughs> 완전 정반대가 됐네요. 예. 아, 잠깐, 이거 빨상도 갈리네? 아이씨. 그리고 이게 물 히든은 좋아요. 거울 가면은, 물 히든 같은 경우에는 거울 가면은 보스 방템을 두 개 더 먹을 수 있어. 물론 보스가 족밥이라는 가정하에. 어, 더블 부적. 어? 그리드 안 뜨는 부적? 레인메이커 있네. 아이고. 아, 나 진짜. 아, 좀 꺼져. 반딧불 레알 조 패고 싶단 말이지. 아, 근데 엑스라지네. 이거 그냥 천사 타자. 어. 미친, 둘 다 반딧불이야. 거울 세기 힘들 것 같은데? 폭탄 많이 뜨면 갈 수 있음. 어. 아, 이거 솔직히 피맥 하나만 나왔어도 들어갔을 텐데. 예. 아, 피맥 하나만 나오네요. 하나만 나와도 갔을 텐데. 삼소울이라.
뭐 엑스라인인데 왜 이렇게 존만해? 아, 그래비티, 아니 그래비티 너무 귀찮아 손. 어, 성능 면에서 솔직히 연사 일이라 사기긴 한데 리스톡인데 그냥 한다? Dimension 빨대. 어? 밟아? 발바, 발바이라는 뜻? 버리다. 아, 이러면 이렇게 하자. 부활 먹으면 거울 세계를 어쨌든 죽더라도 어 오케이. 예, 이거 먹고. 솔직히 엑라인데 거울 안 도는 건 에바예요. 예. 또 배수기도 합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어. 폭 세 개? 아마 방도다가 나오는 거 포함하면은 어 충분해. 아니야, 폭탄 바로 까면 돼. 내가 아까 폭탄 바로 안 까서 그렇지. 그리고 악마 못 간 거 이걸로 대신해야지. 예. 아, 맞아. 식칼 손잡이도 돌아간다. 근데 이미 쿨, 예, 바로 굴렸어야 됐는데. 평소에 잘 하지 않는 플레이라 까먹었네요. 오케이, 무난히 먹어도 되는 템. 뭔가 불편해. 어. 나머지 하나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 보방배열 엄청 지웠다. 저 방은 엠티방입니다. 엠티방. 룩이 상당히 귀엽구만. 음. 끼염셋.
뭐냐? 어, 야구! 리페어 때 티어템. 어, 금방이다. 자, 바로 썼으면 또 여러분 대참사 날 뻔했죠? 예. 멈춰!
Ace of Spades.
Ace of Spades. 미친 one kill 안 나네? 곱하 Electronic Tears. 아니요, 가불기는 아니고 제가 성수 one kill 할 줄 알고 성수 위주로 플레이하다 맞은 거예요. 완전 가불기방까지는 아니야. 아, 그러네? 잠깐만. dice가 있으면은 이번 스테이지 천사방 가서 키피스까지 같이 굴려서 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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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다. 와우. 와, 오늘 서치 뭐야? 어? 사원. 오케이, 번트팬이 폭탄. 서치는 못 참지. 으! 여러분 언제 아이작에 출연하셨죠? 칠십이 퍼센트. 죄송합니다. 예. 업보당한 것 같네요. 아, 에바야. 이거 레이지냐 이거 시너스냐 이거. 하여튼 그냥 아이템 저거 팔레트 swap 보면은 아주 그냥 역겨움 그 자체야 저거. 뭐 씨발 알 수가 없어. 뭐, 뭐 레이지인데 아니면은 시, 시너스인데 뭐 씨. 자, 네, 연사 영 점 사, 소라 두 개. 근데 일단 가자. 어. 어떤 게 나와도 지금 뭐 다 나쁘진 않아.
아, 그래도 진짜 색약 환자 주사기 모드도 있어? 아. 어디야? 위인가? 오케이. 첫 번째 일비인 듯 오늘. 아! 자, 갑시다. 한 개 아껴야죠. 예. 어머! 아, 잠깐, 이거 근데 나비 효과일 수도 있음. 석상 두 개짜리 구조 때문에 큰일 남. 아, 근데 공중은 공중은 거르는 거 아닌데. 아니. 헐.
Speed down.
오. 어, 잠깐만.
forty-eight hours.
열려있는데 설마 또 열려있지 않겠지? 오케이, 닫혀있다. 피맥, 피굴피. 지랄하네. 와. 이 판 보방템은 엄청 많이 입은 판인데. 오, 구피 부적. 어, 투구피다. 구피 된다, 정배 안 된다, 아니면, 예? 이거 됩니까, 여러분들 구피? 쉣, 뭐야?
그리드 부적 버려야겠다. 어. 어차피 오면은 뭐 그리드 볼 만큼 다 넘겼습니다. 예. 이어, 어, 라추석이다. 댐질 스피드 영 점 이, 그리고 마약셋 완성. 데미지 삼이죠. 순딜 효과. 게다가 스피드, 아니, 뭐야, 스피드 순식간에, 씨. 아니, 순식간에 확 풀려버리네. 아, 황방을 아직 안 갔죠. 황방 아까 레이지였지. 달방 두 개. 오, 달방 두 개. 각? 어? 이거 믿어도 되냐? 이거 투구피? 투구피야. 그 믿어, 믿어도 되냐? 투구피? 어? 오늘 이러면 되게 좀 구피를 두 번이나 맞춘 판이 됩니다. 음, 킹 너무 빨리 쳐먹었네. 어? 음. 빨리 다 주워. 레이지일 수도 있어. 솔직히 레이지여도 상관없음. 아, 아니 연사 너무 높은데?
Soul of Apollyon.
오! 데미지와 특성에 적용되는 레이저. 와, 약업도 돼요. 전기에 전기입니다. 야, 씨. 이것도 리버스 시절부터 티어가 변동이 없는 아이템. 나오면 그냥 중반에 지금처럼 나와도 무난히 좋은 친구. 음. 야, 그 뭐냐 저거 저 그, 그 비방이 그거냐? 아스트랄 라이프 그거? 방어막? 아, 썩은 토마토? 근데 뭐 어쨌든 마지막 그거라서, 예, 가든 안 가든 으, 부적 버리자마자 나오죠. 예.
아싸리 러쉬룸 굴려도 되겠다. 밥대가리였네. 으. 아, 아니다. 이거 그냥 어, 어차피 러쉬룸 템 끼케야 황방이니까 십팔 퍼센트? 음. 아니 뭐 만약에 애축이라도 뜨면은 그냥 돈단 마인드. 시간 오래 걸려도. 어. 천사방이나 지금 솔직히 천사 열려도 불심 노, 그 불심 미션 깨도 되고 악마 열리면 라티피 눌러도 돼서 퀴 관리하기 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번트팬이 개사기 부적이라고? 음, 그래서 너프 당했잖아. 오십 퍼센트에서 이분의 일로. 아니 일단 안 떴고. 예. 퀵존? 아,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야 이건, 아 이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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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차라리 그냥 안 열리고. 야, 야고, 야, 야곱, 야곱테크 여러분 개사기인데요?
이거 패치돼서 이제 공중이어도 저 돌 위에 떨어집니다. 공중일 때 이제 완전 무적 막혔죠. 아, 아, 이걸 다 먹어봐야 돼. 아, 근데 문제는 먹어보면 패시브라는 게, 패시브면은, 아, 아, 씨발. 베들레헴? 어, 비방이네? 오늘 비주류 아이템 여러 번 쓰네요. 와, 테크 영 점 오 유도부터. 엄마, 엄마 발 스테이지는 살짝 미리 들어가주는 센스. 왜냐? 방에 들어가면은 방 들어온 입구가 아니라 센터에서 부활이 되기 때문에. 예. 아, 근데 메타니는 솔직히 한 스테이지 보스가 두 마리시니까 그렇다고 쳐도 허쉬에서는 좀 베들레헴 일하게 해줬으면 좋아, 좋을 텐데. 눈물이 아니라 레이저에 죽는 것 같은데요? 아니야, 뭘 노잼판이야. 아직 모르지. 체스트 굴렸는데 거기서 애축이 뜰 줄 어떻게 알아. 물론 어제 템 백 몇 개 패시브만 노에다가 패시브 한 백 개 먹었는데도 안 뜨긴 했어요. 백 개 노바가 한 육십 개?
이것도 사실 꿀잼판이야. 지금 내 방송 오래 해서랑 오늘 또 템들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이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그렇지, 사실 이 정도 판이어도 여러분들 개꿀잼판이에요. 예. 열 럭템이. 근데 번트팽이 더 이상 쓸 일 없을 것 같아서. 오케이. 어? 이거 럭 구일 때 펀칭이 백 퍼센트인데. 펀치맨? You're fucking 펀치맨? 야, 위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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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왠지 먹으면 좆될 것 같다. 어. 상자 luck 때문에 잘 나오는 거예요. 아, 어, 라샷? 라샷 펀치! 라샷 펀치! 따르르르. 델라 못 참지. 어. 어? 위에서 왼쪽인 듯? 길 되게 이쁘게 나왔나 보다. 오.
어, 어, 야, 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왜 맨날 근데 여기 고정이냐? 와, 속도감 봐. 자체 하드 모드. 나락! 위즈는 트롤이었네, 역시.
Soul of Apollyon.
봅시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부활 있어도 저거.